할아버지, 안녕하셔요. 할아버지는 어떤 이야기 하실 건가요?
안녕하셔요. 내 인생 이야기 이야기하려고 해요.
네, 그럼 할아버지 인생 이야기 다 함께 들어보겠습니다.
전 6.25 전쟁에서 아버지를 잃었습니다. 어릴 적 아버지가 없는 빈자리는 너무도 컸죠. 어머니는 절 혼자 키우기 어려워 방직 공장에서 일하시던 분과 새 살림을 차리셨어요. 그리고 새 형님이 생겼죠. 그 형은 늘 절 괴롭혔고 심지어 어머니에게도 잘하지 않았습니다. 책가방을 숨겨 학교도 못 가게 하고 동네 형들에게도 절 미워하게 만들었어요. 그땐 온 세상이 저를 밀어내는 것 같았죠. 그런데 순이가 있었어요. 유일하게 날 친구라 불러준 아이. 여름밤 둘이 수박, 옥수수 몰래 따다 먹던 기억. 그게 제 전부였죠. 2년 뒤 새아버지의 정은으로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. 그날 순이와 손가락을 걸었어요. 나중에 멋진 사람 돼서 만나자고. 웃으면서 울면서. 새 도시에서도 형의 괴롭힘은 계속됐습니다. 어머니가 사준 고무신에 구멍을 내기도 했죠. 말하면 맞을까봐. 차라리 어머니께 혼나는 게 편했어요. 그래도 전 공부했습니다. 매일같이 책을 붙잡고 울음을 참고 결국 한 번도 전교 1등을 놓치지 않았어요. 그리고 마침내 저는 서울의 좋은 대학에 합격했죠. 그렇게 나의 지난 시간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걸 그제야 느낄 수 있었어요. 당신의 순이는 어디에 있나요? 그 시절 나를 위로해준 사람의 얼굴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. 나는 서울에서 대학생이 되었고 어머니를 위해 꼭 성공하겠다는 마음으로 매일같이 공부하고 또 공부했어. 입주 과외를 했던 그 집은 우리 시골집에 비하면 대궐이었지. 큰아들과 작은 딸, 날 친오빠처럼 따르던 아이들이었어. 어느 날 친구 집에 갔다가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순이를 만났어. 여전히 내가 알던 그 순한 눈빛 그대로였어. 연락처를 주고받고 며칠 뒤에 만났을 때 난 잠을 설칠 정도로 설레었지. 서울에서 언니 집에 살던 순이, 변한 거 하나 없이 웃어주던 그 애. 정말 그 순간만큼은 내가 세상 제일 행복했어.
군대를 다녀오고 난 유명한 건설회사에 취직했어. 이름만 대도 다 아는 곳이었지. 그런데 그 회사에서 과거에 과외했던 그 집 딸 영희를 만났어. 정말 반가웠고 오랜만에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. <laughs> 그리고 그 집 아버님, 우리 회사 임원이셨던 거야. 그분을 회사 회의실에서 다시 뵙게 되었어. 정말 오래간만이었고 날 반갑게 맞아주시더라고. 인연은 그렇게 또 다른 모습으로 돌아오더라. 순이, 그리고 과거의 가족들, 내 삶은 조용히 흘러가고 있었지. 한 달쯤 지났을까? 그 사이 영희와는 자주 점심을 같이 먹으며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지. 영희는 내게 어딘지 모를 어둠을 밝혀주는 빛 같은 아이였어. 난 영희와 더 가까워졌어. 오빠에서 남자친구로. 영희 아버지는 집에 놀러 오라며 초대하셨고 난 갔어. 그 집은 우리 시골집과는 너무도 달랐지. 밝고 여유로운 가정, 내겐 없던 세상이었어. 그날 회사 끝나고 나오는데 저 멀리 순이와 순이 어머니가 보였어. 그런데 난 도망쳤어. 다시 회사로 들어가 뒷문으로 집에 갔지. 나 정말 나쁜 사람이었어. 순이는 그날 어머니가 올라와 나랑 결혼 생각이 있는지 물어보겠다고 막무가내로 회사를 찾아오던 중이었대. 난 고민에 빠졌어. 성공이라는 삶과 순이라는 사람 사이에서. 그러던 어느 날 건설 현장 3층 난간에서 발을 헛디뎌 떨어졌어. 의사는 말했지. 앞으로 난 다리를 절며 살아야 한다고. 그날 이후 영희는 조금씩 날 피했어. 회사에서 마주쳐도 그냥 스쳐 지나가더군. 그런데 순이는 날 보며 울었고 아무렇지 않게 손을 꼭 잡아줬어. 우린 결국 결혼했어. 아들 둘, 딸 하나. 그 딸은 어린 시절 날 지켜주던 순이랑 꼭 닮았더라. 그 사고가 내 인생에서 가장 아픈 날이었지만 진짜 행복으로 가는 문이었어. 순이는 우리 어머니 수발도 내 가족도 모두 자신의 가족처럼 품었지. 지금도 우리는 친구처럼 살아가. 순이야, 사랑해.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준비하겠습니다. 매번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